예제 1번. R이 1보다 크거나 같고 n보다 작거나 같을 때 등식 n permutation R은 n 곱하기 n-1 permutation R-1이 성립함을 보이시오. 자, 일단 첫 번째 방법은 다음과 같이 계산입니다. N permutation R은 n-1 n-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. 자, 분자의 n-1을 앞으로 갖다 대면 n 곱하기 n-1 factorial n-r factorial. 자, 수학에서 줬다 뺐다 하는 거 있죠? 그래서 n 곱하기 n-1 더하기 1 마이너스 r n-1 factorial. 그래서 이것을 변형하면 n 곱하기 n-1 r-1 factorial 분의 n-1 factorial. 근데 이게 뭐가 되죠? 요게 되지요. 그래서 계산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. 두 번째 방법. 자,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. N permutation R이라는 것은 이제 M개에서 R개를 뽑아내서 순서를 배열하는 거죠. 그러면 첫 번째에 일단 들어올 수 있는 것은, 첫 번째 자리에 들어올 수 있는 것은 다같이 A1부터 AN까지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럼 일단 A1을 넣어서 딱 첫 번째 자리에 넣고 나면 나머지는 몇 개 자리죠? R-1개 자리죠. R-1개 자리에다가 몇 개에서 n-1개, A1을 제거했으니까 n-1개에서 R-1개를 끄집어서 배열하는 방법은 이렇게 됩니다. 마찬가지로 A2가 넣었을 때 AN까지 총 같은 경우가 나옵니다. 이렇게. 그렇죠? 자, 그러면 n개, 요게 전체가 n개죠. A1부터 AN까지가 나오기 때문에 n개, 그쵸? n개에서 m- 각각이 n-1 permutation r-1. 그래서 원하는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단순히 계산으로도 할 수 있지만 다음과 같이 의미를 생각하면서 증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.